제이 닉네임 잘 지었다. 1주년을 함께한 중국인 죽어줄래?
<laughs> 저 광장에서 봤는데.
아, 그래? 담배 한잔 피고 올게요.
네. 신경쇠약 들어야 최면 받고 평타 7번이 나오나? 최면 임팩이면은 5번밖에 안 나오잖아.
최면 임팩이 신경쇠약 2바지 다 나와야 돼.
나 이거 만약에 휴톤이 바야바 날라와가지고 안면가드, 액면가드 핵펀치 하면은 죽어주는 게 맞겠지?
안면가드 뭐 그런 거 할 틈도 없이 그냥 언덕에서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만약에 딱 앞에 도착해가지고 저격 땅 쐈는데 이 씨발 그냥 안면가드
언덕이 많아가지고.
바약 코디에 저격파.
탕 하고 갑자기 그래야겠다.
맨상적이야.
저 앞에서 진짜 얼마나 무서울까. 그 옛날 그 짤 있잖아. 휴톤 핵펀치 그 휘두르고 있는 거.
아. <laughs>
<laughs> 뭔지 알지? 카인은 진짜 프레임을 뭘 줘야 될지 모르겠다 얘는. 배경이 너무 저래가지고 어울리는 게 없어.
클립 오랜만에.
아 그러게 황제 칼리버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
뭔가 올 것 같다. 제이 시작부터 10렙이다. 뭔가 올 것 같다.
느낌이. 존나 약해 진짜. 야 왼쪽에 오른쪽에 있네. 미리 센터를 막아줄까?
펀치 알기? 그건 아니지?
일로 가면 위험할 것 같긴 한데.
따따따.
페이서 제자리.
쟤 방금 체이서 때문에 막힌 거 같은데?
페이서 때문에 제자리.
그치. 역시나. 공대의 노티 맞지? 센트리 막아줄게.
이거 안 오네? 아니요?
아, 이게 걸리네?
과연 잘 뒤진 거야.
와, 딜 뭐야.
이거 피 나오고 있었음. 뒤로 맞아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도망가. 도망가.
놀랍.
뭐.
일모 죽였다.
쟤 존나 때려!
나이 놀랍군. 나도 아직 쓸만하다.
하시고.
더블 킬.
안 터질 텐데.
아, 요새 유탄 저격을 잘 못하겠어.
그거 땅에 다 떨어지고 싸도 돼?
몸, 그러니까 뇌는 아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이제 몸은 어? 이런단 말이야. 뭐라고?
작용 완료. 선물이다. 같이 일해보겠나?
플렉스캔?
나이스.
놀랍군.
다운 염동?
어, 여기 뭐 있다.
네.
선물이다.
이렇게 때렸다. 네, 여기 때렸는데.
우측 슈터 있었어, 계속.
아, 한 번만 살려줄 수 있나? 나이스.
바보야.
더블 킬. 존나 웃겨. 한 대만.
원더풀.
되게 한 대인데 아깝다.
나도 아직 쓸만하다.
평타 던질걸.
집결 정리.
맛있다. 절대 안 돼.
일해보겠나?
여덟.
나이스.
아, 우리 1층에?
판타스틱.
판자 캔슬.
더블 킬.
뭐야, 다 잡아.
작전
어, 저항 빠졌다.
탁월하고.
나보다 강하네?
저격에 말을 날이 없다.
길을 던졌는데 안 오나?
센터에 있네.
맞습니까?
솔직히 이러고 있으면 휴선 한번 들여다보고 싶지 않나?
선물이다. 선물이다.
<laughs> 아, 너무 너무 생각대로 돼서 너무 좋다. <laughs>
선물이다.
소용없어. 한잡. 나이스.
선물이다. 미안하게 됐다.
그렇게 저기.
고맙다.
아씨. 이 시간은 줘야지.
선물이다.
안 돼.
더블. 선물이다.
어, 뭐야.
같이 일해보겠나?
야, 형제 어디 갔다 왔어?
그러다가 굳이 훔치고 있는데 일본이 바로바로 붙어버린다. 막 언제 이렇게 가는데?
놀랍군.
뭐야 얘? 뭐야 얘? 아, 무지성의 펀치였는데 씨발 그게 맞네.
심지어 카인 노린 것도 아니고 미셸 노린 것도
그니까 미셸러린 건데 나 맞겠나 설마 씨발 했는데. 훌륭한 재물이야 더님 내가. 아, 근데 심지어 미셸을 못 맞췄네. <laughs> 미셸 맞았어? 더님? 핵펀치?
막
괜찮아, 내가 노티라 그래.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내가 이기나 니네가 이기나 해보자.
선물이다. 같이 일해보겠나? 집결 처분이다.
총 맞으면 죽는 거요.
선물이다.
안 나와서 할 거.
<laughs> 진짜 좀.
저격 개시. 저격 개시. 저격 개시.
모든 흐름을 바꿔주지.
데릴 수 있어?
어!
못 맞췄네. 어, 뺏겼다! 까비. <laughs> 얘 방금 도토 안에서 스펠 노린 것 같은데?
와, 와, 근데 이게 뺏기네.
그러니까. 진짜 뒤질 각오로 들어오네, 그냥 아주. 저기 아직 바쁘죠? 3단계라서 5초 남았네?
모든 흐름을 바꿔주지. 선물이다. 놀랍고
스킬이 없다.
놀랍. 같이 일해보겠나?
됐다.
뭐야, 얘.
아, 그냥 까먹어버리네. 와, 근데 이거.
뭐야? 이게 맞네? 초계피, 까비.
아, 근데 쟤 왜 맞다가 다 떨어졌지? 갑자기 탑승이구나.
너무 아쉽다. 이제 티 사야지.
<laughs> 얘네 왜 센트리 제거 안 해? MT 사야 되는데. MT를 ET.
씨발. <laughs> 제 하우스피님이랑.
어?
<clears throat> 이거 나온 거 마저 빨리 해야겠다.
아직 존나 풀피네.
모든 흐름을 바꿔주지.
어, 잠깐만. 어?
고맙네. 먹어라. 선물이다.
한 30번 남아있네.
더블 kill. Triple kill.
나이스. 나도 아직 쓸만하고.
아, 몰라, 일단 저격 봐. 역행 뒤에 안 빠졌지.
같이 일해보겠나? 같이 일해보겠나?
아, 살려줘! 번지 안 당해.
놀랍군.
주황색 좋아하라고? 너 주황색 좋아하는구나?
예상된 결과다.
닉네임부터 적어봐.
주황 좋아.